9. 네, 다르다니까. 됐어. 다 무조건 돼. 토스가 서브에 다 좌우합니다. 9, 9. 연속 good이었잖아, 우리 아까. 토스, 토스. 자, 손목 잘 보고. 됐어. 오케이. 아, 타점은 지금, 나중에 지금 들어가는 거 다 보세요. 타점이 토스가 얼마만큼 높은지. 토스 보고. 그렇지. 오. 토스를 높이면 팔 지나게 토스가 낮으니까 내가 타점이 그럼 점프를 해야 돼. 지금보다 높게, 높게 괜찮아.
네.
그렇지. 그 정도로 높여야 돼.
네.
나가. 아, good shot. 타이밍은 돼. 앉았다가 점프. 하, good shot. 조금만 더 올라가. 하,
네.
내중에 가보세요. 클럽 가면 그 치시는 분들은 서브 좋아질 거야. 나가, 나가 쳐! 그렇지. 다르다니까. 됐어. 다 무조건 돼. 지금 그 느낌, 자, 지금 느낌만 가지고 돼. 자, 준비. 둘. 토스가 좋으니까 된다니까. 토스가 서브에 다 좌우합니다. 4, 9. 연속 good이었잖아, 우리 아까. 토스, 토스. 그렇지. 오. 준비, 시작. 오케이. 토스가 높아야 돼. 그래야지 힘이 안 든다, 이거. 됐어. 됐어. 오, 그런 거 아니다. 매달려 있어. 오케이.
네.
더 높이가 돼야 되죠. 나가. 오케이. 나가. 오, good shot. 네, 타이밍은 돼. 앉았다가 점프. 하, good shot. 조금만 더 올려. 하, 토스를 일단 높여줘요. 키도 크시고 그렇죠. 네, 뭐, 치시는 분들은 서브 좋아질 거야. 네.